구루마를 구독해 놓으시면 찾으시는 차를 예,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차를 예, 바로바로 소개해 드립니다. 네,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전라북도 전주입니다. 여기는 네, 저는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오늘 소개하게 될 차량은 이천십칠 년 뉴라이즈소나타 일 점 육 티, 네, 그러니까 어, 천육백 씨씨로 엔진은 downsizing을 했지만 터보차저를 달고 있기 때문에 이 싱글 터보가 내는 출력이 이 점 영 엔진보다 훨씬 더 응답력을 주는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금도 조금 나오겠죠. 일 점 육 티 스타일 차량입니다. 네, 천육백 씨씨이지만 이제 그 터보차저가 발휘하는 그 응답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요즘은 이제 신형 소나타는 거의 대부분 다 일 점 육 티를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이 당시에 나온 차들도 대부분, 어, 일 점 육보다는 이 점 영을 그때는 많이 타셨는데 지금은 이제 일 점 육을 타시는 쪽으로 이제 많이 선회를 하셨고요. 어, 오만 팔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시월에 등록해서 지금까지 한 분이 소유하셨던 차량이고요. 소위 말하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예, 차는 교환 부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주 잘 관리된 차량이고 실내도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는데, 네, 이제 뭐 요즘 뭐 엔카나 이런 데 보면 딜러들 차 가져오기가 되게 어려워서 그런지 몰라도 또 차가 요즘 뭐 회전되는 것도 그렇게, 어, 다양성을 갖추지 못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가격들이 제법 짱짱합니다. 이 차도 뭐, 어, 가격이 어, 상당합니다만, 네, 이제, 어, 차량의 내용을 자세히 보시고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도 무척 짧은 차니까 그런 점들 다 감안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차량을 제가 좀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외관을 보시죠. 네, 차는 이게 무슨 그레이라고 하죠? 아, 영어가 약한, 약한가요? 네, 어쨌든 차량 에이치아이디 엘이디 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아래 안개등도 이렇게 엘이디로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은 스타일 차량이고요. 네, 엔진 소리랑 아주 정숙하고 좋습니다. 이제 일 점 육 지디아이티라고 되어 있고요. 네, 차는 뭐 정말 칠 들어간 데도 없이 그렇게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뭐 앞뒤 범퍼 정도는 작업을 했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이렇게 보시면, 예, 차 프레임 바디 쪽으로는 마치 거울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죠. 네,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뒤에 엘이디로 테일 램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측면에서, 운전석 측면에서 보실 때에도, 네, 운전석 측면도 따로 작업이 들어가거나 그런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땐 뒷범퍼만 한번 작업을, 도색을 한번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 작업을 한 차량인지 도색을 한 차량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데, 네, 차량의 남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요. 남이, 네, 작업한 데 없이 깨끗합니다. 차는 지금 십팔 인치 타이어를 끼우고 있습니다. 십팔 인치 이삼오 사오 십팔, 이삼오 사오 십팔이 되게 귀한 타이어이기도 한데요. 이삼오 사오 십팔 타이어고요. 그리고 휠, 어, 부식 없이 깨끗하게 오만 킬로미터 탄 차량이니까 깨끗합니다. 요런데 약간 휠기스가 하나 있네요. 자, 반대쪽 보시면요. 운전석도 그렇지만 조수석이 보통 그 휠기스 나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조수석 다 양쪽 앞뒤 모두 다 예, 깨끗하네요. 네, 휠 부식 없고요. 여기 휠기스 이쪽에 한 군데, 네, 바퀴 중에 두 군데가 휠기스가 조금 보입니다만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앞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데 편마모 없이 그렇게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는 거 보면 하체 유격이 없이 alignment 잘 맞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뒷 타이어도 나쁘지 않습니다. 뒷 타이어도 금호 타이어로 되어 있고요. 뒷 타이어 tread도 역시 잘 유지되고 있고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네, 편마모 있는 현상 없습니다. 네, 그 점 보시면 타이어도 한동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순정 후방감지 센서 되어 있고요. 이제 일 점 육 티 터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머플러도 트윈 머플러로 이렇게 양쪽으로 머플러 예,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는 여기 H마크에 여기를 누르시면 열리고요. 트렁크랑은 깨끗하게 예, 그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트렁크 깨끗하고요. 열어보시면 네, 용품 그대로 있고요. 출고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를 한번 보시죠. 네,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쓰리엠으로 썬팅 되어 있고요. 예, 바래지 않았습니다. 바래면 약간 보라색을 띠는데 바래지 않았고요. 네, 오토 접이식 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reclining은 전부 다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좌석 모두 수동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은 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죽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측면 에어백 들어가 있죠. 시트가 브라운이고, 예, 도어 트림도 브라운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 훨씬 더 이 그 브라운 톤으로 넣은 것이 차는 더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시트 뒤에는 뭐 거의 사용감도 없이 깨끗하고요. 바닥 매트도 역시 순정이긴 한데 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뒤에 송풍구 달려 있고요. 차는 깨끗하게 잘 사용한 차량입니다. 이 타고 내리는 자리 이쪽 자리에도 보시면 스크래치 깊게 없고 예, 차량 반듯하게 되어 있고요. 예, 차 상태는 소나타 다섯 개, 예, 소나타 다운 예, 그런 실내 넓이를 가지고 있고, 시트랑도 뭐 그랜저하고 크게 차이 없이 실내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앞에 저기를 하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여기 그 시트 바닥에 앉혀도 될 만큼 공간이 널찍합니다. 지금 제가 운전하고 왔는데요. 제가 운전하고 온 뒷좌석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은 에어백, 측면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내비게 상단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이 아니고 요즘은 애플 카플레이나 어, 안드로이드를 연결해 가지고 하는, 네, 스마트폰 미러링 체계로 되어 있죠. 예, 그 방식으로 오디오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에 네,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풀 오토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뭐 적용하실 수 있고요. 크루즈 들어가 있습니다. 네, 블루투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양쪽에 뿔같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paddle shift 되어 있어서 어, 실제로 경쾌한 운전을 하실 때는 저 paddle shift 사용해 가지고 하시면 상당한 반응을 직관적으로 얻으실 수 있고요. 브이디씨 들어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행거리 이제 오만 팔천오백칠십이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니까 차는 상당히 마음에 예, 드는 차량이고 관심을 끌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유튜브로 이런 차량들 쉽게 결정해 가지고 멀리서 왔는데 이런 차량 쉽게 결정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네, 있는 그대로 설명드리는 거니까요. 한번 살펴보시고요. 저는 이제 운행하면서 차량을 좀 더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는 깨끗하게 잘 사용한 차량이고 이천십칠 년도 시월 달부터 한 분이 지금까지 쓰신 차량이니까 예, 신조 차량 예, 충분히 소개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운행하면서 설명드리죠.
네, 오만 팔천오백칠십이 킬로미터 탄 All New 소나타 뉴 라이즈 아, 일 점 육 티 스타일 차량 예, 운행해 보겠습니다. 뭐 일 점 육이라 차가 힘없고 답답하지 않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오히려 이 점 영보다 직관적인 응답력이 훨씬 좋습니다. 네, 일단 이 점 영은 연비 위주의 그 기어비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네, 그런 면에서는 일 점 육이 훨씬 더 예, 응답력 예, 뛰어난 차량입니다. 네, 이제 오만 팔천 킬로미터 탔기 때문에 차량 하체나 뭐 이런 건 거의 신차급을 유지하고 있다고 예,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제 이천십칠 년이면 이제 칠 년 된 차량인데 예, 차량의 상태는 매우 예, 훌륭합니다. 그리고 한 분이 지금까지 소유하면서 지금 오만 팔천이니까 일단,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죠. 사람들이 주행거리 짧은 차량들은 조금 가격이, 어, 있더라도 기다리면 분명히 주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서는 이 차량은 아마 좋은 주인을 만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터보차저를 돌리기 때문에 이 터보 차량들은 예열과 후열만 잘 해주면 예, 오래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싱글 터보를 디젤 차들이 적용하고 있는데 이제 터보까지 전부 다 오일이 다 순환되고 할 때까지 기다리려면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적어도 수온계가 움직일 때까지는 늘 wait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게 기다려서 예, 오일이 전체적으로 윤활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어,
터보차저 안에 있는 실린더 안에서 터빈이 돌면 굉장히 빠른 알피엠으로 돌게 되죠. 그래서 고속 주행을 하게 됐을 때는 차를 오셔가지고 바로 시동을 꺼는 것보다는 그 터빈이 돌아가는 속도가 조금 더 느려졌을 때 그때 시동을 꺼야, 그래야 터빈도 보호할 수 있고 터보차저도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점들을 조금만, 어, 기억하고 계시면 네, 터보 차량 운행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일 점 육이지만 밟게 되면요, 차가 내주는 응답력이 예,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육 단, 칠 단, 네. 이제 칠 단 미션 디씨티라고 보통 이제 이야기하는데, 이 칠 단 미션을 가진 차를 운전하실 때에는 어, 어느 구간에서 이렇게 자꾸 서행으로 가면서 브레이크를 밟고 브레이크를 밟고 이렇게 하시는 거는 약간 반클러치를 쓰는 정도의 현상을 보여주는 거라서, 네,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이 디씨티 미션 다루기가 칠 단 미션 다루는 것이 좀 어렵긴 합니다만, 네, 그래도 예, 사용하시는 데는 네, 어, 그런 부분만 조금 감안하시면 예, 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이 칠 단 미션, 홀수 엔진, 홀수 미션이, 어, 조그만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면 다루기 어렵지 않은데, 예, 그렇지 않다 보니까 가끔 투싼이나 스포티지의 칠 단 미션들 고장나는 차들이 있는데요. 예, 그런 경우는 대체로 보면 급발진을 했다든가 또는 서행하면서 자꾸 브레이크를 잡아가지고 차는 나가려고 하는데 브레이크를 자꾸 이기게 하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네, 약 그 더블 클러치 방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클러치 판이 닳아지는 그런, 어, 현상을 만들 수 있어서 그런 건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제 그것만 예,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 그 밀리는 길 갈 때랑은 그냥 브레이크 밟지 마시고 악셀레터 뛰면 살살살 따라가잖아요. 그렇게 가는 건 괜찮지만 자꾸 가려고 하는 거를 웅 갔다가 브레이크 잡고 웅 갔다가 브레이크, 브레이크 잡고 이렇게 하는 건, 어, 이 차를 구동하는 방식으로는 별로 좋지 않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어, 뭐든지 오일을, 어, 뭐든지 오일을 잘 윤활유로서 역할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예열하는 것만큼 좋은 건 없습니다. 예, 그게 일단 선행돼야 될 제일 첫 번째니까요. 특히 터보차저, 그리고, 어, 미션도 우리가 이렇게 잡아당기면 케이블로 작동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 안에서는 다 유압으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미션 오일도 원활하게 그렇게 윤활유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려면, 예, 충분한 예열 해주는 게 필요한데, 적어도 수온계가 움직일 때까지, 예, 그렇게 운행해 주시는 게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뭐 차가 좋다 나쁘다를 무슨 오만 팔천 킬로미터 탄, 어, 소나타를 가지고 이야기해봐야, 네, 입만 아프죠. 그러니까 그 점 감안하시고, 예, 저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마치고요. 네, 이제 필요하신 분은 전화나 문자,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차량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